찌지 아닐까요? 찌개지 좀?
아, 찌개지 좀 맛있죠. 아, 뭐.
네. 아, 일단은 이거 예식장에 OMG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리퍼고요. 저한테 오는 느낌이 살짝.
저 예식장.
예. 리퍼군, 리퍼군 손절 안 한다고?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이거를?
오지.
손절하네요.
나이스, 나이스.
본체만치 하는데요? 거기로 갔다. 큰 벽으로 갔어요. 아시겠어요?
네. 진짜 올라가네요. 아니네요. 나한테 오네요. 감시자가 제 근처에 있어요. 자, 묘비 쪽으로 갑시다. 일단은. 혹시 사람이 있을까요, 여기? 아무도 없길 바라겠습니다.
없어요. 거기서 태어났기 때문에 절대 없어요.
앙하.
있나요?
네.
누구야?
술사 주술사님입니다.
<laughs> 꽉 끼워.
자, 어그로 핑퐁.
주술 채워서 좋겠네. 꺾어주고요?
아! 호호호호호호. 어디로 오나 어디로. 줄사한테 갔네요. 아, 뭐야. 아, 나 자꾸 취소.
아, 워터 뭐해?
왜 취소가 안 돼? 아니, 이거 해서 취소를 해. 근데 나나가 자꾸.
이거 내가 부착해야지. 또이?
한 번만 하나 보자.
오.
<laughs> 아이고, 체리님 2,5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아, 왜 전자녀가 안 읽어줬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증탐자네 이 양반.
증탐자야? 아까 그리퍼인가?
그리퍼.
그리퍼 네가 너무나 그리퍼서.
살짝 더 정신 나가버렸는데요?
예예예.
아이고.
맞춰주다가도 머리에 현타 꽉 왔습니다. 찌개 왔습니다.
네.
아, 거기다 이제 엉스엉스 부엉이까지 받아가면서 주술 술사 술사 주술사님께서 열심히 도망가고 계시거든요. 이렇게 되면 제가 이제 해독기를 다 돌렸기 때문에 뭐야.
엄마마마마. 잉! <laughs> 저리.
자석 부착 떨어뜨려 버렸는데요?
야, 너 잘하는구나, 야.
아하!
웃을 때가 아니었. 이히. 자,
야! 이거지!
이쪽 가는 척하면서 이쪽으로 빠지고, 이쪽으로 빠지고, 이쪽으로 빠지고, 이쪽으로.
야, 정빵으로 맞아주지.
야, <laughs> 이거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이거지. 이게 워터원이지. <laughs> 어디 안 가지 워터원.
와, 안 가지, 안 가지. 아, 까베.
여기 있었구만, 여기 있었구만.
가운데 많이 돌려놨어요, 그리고.
잠시 구출해도 되나요?
아, 네, 아예 물론이지, 물론이지.
쓸모가 없기 때문에 미리 출발합니다.
그럼. 가운데 많이 돌려놨습니다.
네네네네네.
야, 저거를 나를 또 간파 당했다, 나는 방금. 대단하다.
<laughs> 진짜 잠시 구출할게요, 워터님. 해독기 여기 아드가 맞춰놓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누가 돌려놨네?
아, 거기 누가 돌렸네.
뭐야? 이러면 잠시 구출하면 큰일 납니다.
네, 네, 그죠, 그죠?
근데 워터님 주변에 아무도 없나 보네요?
네네네네. 선지자 주변에 있대요.
말을 해주셨어야죠.
빨리 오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야, 진짜 아들 잘못 썼다. 진짜 제발!
와, 나이스.
제발! 형님! 그렇지.
아이고, 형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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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 케어해드릴게. 어디로 가실래? 안내만.
여기로 갑시다, 여기로 갑시다, 여기로 갑시다.
오케이.
근데 저 손절 당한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그런 것 같은데. 치료해드릴까요?
치료해주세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잠시 후에 치료해주시죠.
동의, 아니, 치료 안 해주실 거예요, 그렇게? 아.
자, 일단은 여기가 아드각일 확률이 높아요 지금. 왜냐하면 선지자님이 방금 여기서 맞았기 때문에.
아니, 근데 여기 뒤에서 지금 돌리고 있어요, 줄사님께서.
여기요?
네네네.
떨림이 보이네요.
네. 이거 제가 같이 돌리면은, 엄마, 엄마, 엄마 왔네, 여기?
그러면 선지자님이 아까 하던 곳 내가 다시 가면 돼.
아, 왜 나한테 오세요, 또? 아니네? 나한테 안 오네?
여기로 오는데요?
네, 돌핑구님 쪽으로 가는데요?
꽉 귀요미 리퍼입니다.
얌.
어디로 가는 거지? 여기로 오는데요? <laughs>
뭐야, 거기서 나왔어요?
예. 아니 왜 나갔어? 그냥 끝까지 숨어있지. 아이, 또 싸돌라고 그냥 앞으로 나가버렸는데요?
아, 여기 오는데? 구하세요?
예? 몇 퍼야 거기? 나 빨리 구해줘.
얼마 안 돌아왔어요, 근데.
그래요?
피해주고? 헤헤헤. 아니, 2단, 2단. 아니, 여기 왜 안 들어가죠, 계속?
뭐야? 왜 닫아요?
기절러. 그렇지. 미리 닫아. 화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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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는 척! 넘어가는 척! 이번 진짜 넘어가야 돼.
피가 나셨습니다?
몇 퍼예요, 거기?
이제 60%. 거긴 몇 퍼야?
여기, 먼저 갈게요. 핑 나왔습니다.
그래요? 내가 할게요. 움직이지 마세요. 내가 도와줄게요.
아니, 왔어요. 왔어요. 줄사 왔어요. 줄사가 왔어요.
내가 위험한 거잖아. 본체 지나간대요?
네네네.
저를 자꾸 본체도 안 하는데? 본체 하시네? 미안합니다. 잘 보시는구나 나를.
그냥 해독에 집중하라고 할게요. 오케이. 자, 그리고 짝집 쪽으로 갔어요.
예.
그 선지자가 문 열러.
네. 예. 오실래요 여기로?
아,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아, 완전히 에이스십니다.
따라만 하세요. 따라만 하세요. 어?
바꿨네요.
바꿨네? 텔 탔다.
그래서 여기로 왔는데요.
선지자한테 갔다.
야, 완전히 좋았습니다.
선지자님 배상을 맞았습니다. 배상. 얼마 배상해 주실 거예요? 어?
자, 외롭지 않게 스프레이도 줍니다.
각생보다 빨리 죽어버렸는데?
어디 가세요, 오토님?
아, 문이 열릴까요?
예.
안 열릴 것 같은데? 지금 뭐 벌써 왔어요.
아니, 열려요. 예?
벌써 왔다니까요?
어디요? 어디요? 심장 안 뛰네?
문 열렸나?
열렸다! 열렸어! 빨리 와! 빨리 와! 잠시만!
맞아주세요!
뭐야, 개판이야, 개판!
와, 맞았어, 그 와중에.
맞았네?
이러면은 선지자 그거 될 것 같아요. 잘 될 것 같은데?
맞죠. 선지자님 여기 있어. 개구멍에 있어.
나이스. 나 바로 죽어요. 이게 바로 설계죠? 아시겠어요? 이게 바로 운영인 거 아시겠어요?
자, 떳떳하게 일어나셨습니다. 떳떳하게 나가시고요.
수고용.
<laughs>
<laughs>